그 공동체가
자기가 가고 싶대요.
누구?
멈췄을 때
시연이?
네.
자, 그래서 공동체가 멈췄어. 근데 뭘 멈췄어?
사냥을 여성 암컷 사냥인가?
음. 그치. 암컷 wild cattle, 그 뭐 야생 소 때, 소의 사냥을 멈췄을 때 those herd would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이러한 무리들은, 이러한 무리는 어떤 무리야?
야생소. 아, 네. 무리들이 그 사냥을 멈춘
잘 듣고 있지, 얘들아? 그치. tolerate 뭐예요?
참다 인내하다.
그치. 견디다, 인내하다. 어. 뭐를 견뎠어? Closer presence of humans. 인간의 가까운 존재를 견뎌냈습니다. 이게 뭔 말일까?
그 사냥 당하는 걸
헉, 견뎠다는 거야?
인내했다는 거예요. 네.
아니야, 사냥을 멈췄을 때잖아.
아, 어?
이게 이렇게 어렵다고?
인간과 가까이 있는 무리들, 그러니까 그 사냥하는 사람들이 멀어졌다는 거 아니에요?
어, 어, 어. 엥? 이, 이러한 무리가 이 지금 소를 얘기하거든요.
모르겠어요, 이제. 네.
소가 tolerate는 감내하다, 뭐 인내하다, 용인하다 이런 거야.
소를 키웠다.
그치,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아직 키우는 것까지는 아니고 인간의 가까운 근접을, 존재를, 옆에 있는 거를 감내했다고. 옛날에는 멀리 살았는데 이제는 얘가 인간이 우리를 이렇게 뭐 이렇게 안 하네? 하나 사냥까지는 안 하네? 그럼 근처에 정도 있어도 괜찮겠네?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야. 괜찮아요? 어.
아니에요.
처음엔 이렇게 되고 왜 뭐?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비둘기 같아가지고.
아, 비둘기는 옆에 지나가도 그지?
옛날에 사냥했다는데.
너무 아 진짜?
팀을 먹었다.
자, 그 다음 단계 한번 줄 쳐볼게요. 그것들이 그들이 자 가지고 왔을 때 이 새끼들을 조금 새끼들을 어디로 마을로 가지고 왔을 때 그리고요.
네.
음. 걔네들을 어떻게 살려두었을 때 그리고 그것이 어, 성공했습니다. 지금 뭐 하는 상황이야? 그 새끼들을 가지고 와서 그치, 이제 사육을 시작한 거예요.
사육해요.
알겠죠? 처음부터 막 어, 큰 동물들을 데려와서 사육한 게 아니라 그리고 이때 펜은 우리. 이때 펜이 진짜 펜은 아니고요. 자, 우리를 짓고 걔네들을 살려두고요. 결국에 그것이 성공했습니다.
네.
애들이 살아남은 거지. 자, 그래서 결국엔 뭐가 줄칠게요. 그러므로 prey domestication was born. domestication이 무슨 뜻이다? 가축화가 어떻게 탄생하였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이 글의 전체적인 흐름은 어떻게 해서 우리가 동물을 키울 수 있게 되었느냐. 원래는 상관없었겠죠. 오히려 적이었을 수도 있고 wild니까. 괜찮지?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부분 해볼게요.
네.
어, 그리고 햄버거가 나왔습니다. 이건 뭐죠?
네.
가축화를 통해서
발전.
음식을 얻었다.
그치, 뭐가 발전됐다?
음식.
어, 음식 자원이 확보되었다. 답 몇 번?
이 번.
이 번.
삼 번.
해석해 볼게요. 음. 가축화는 domestication.
자, 이끌었습니다. 뭘요? Development of food, food sources. 음식 자원의 발달을 누구를 위해서?
발 현대
현대인들을 위해서. 괜찮죠? 답 이 번이고.
네.
자, 오늘 사 번까지 다 할 수 있으니까 힘내자. 사 번까지 하면 맞춰줄게.
네.
네, 네, 사 하나만 해주세요.
네. 아, 던지다가 또 누가 맞을까봐.
괜찮아요.
어, 혜린이. 승희. 오, 빠, 빨랐다. 승윤이.
이게 어디야?
자, 가자. 그 다음. 가보자. Creativity. 빨리 대답해. 어, 창의성은 the original open source code.
창의성.
어, 어.
원래 open source code다.
원래 열린 자원 코드.
그치. 어, 열린 자원이다. 괜찮아요? 자, 줄 쳐보자. 중심 문장에. 야, 오늘 수업만 빡 하니까 진짜 빡세긴 하네. 나는 괜찮은데 너네가 너무 힘들지.
네.
<laughs> 아니요, 선생님 괜찮다 이럴 줄 알았더니. 자, 그 다음 해보자. Combina, combinatorial creativity. 뭐는? Combination 하면 뭐죠?
혼합 조합의
그치, 혼합 결합이죠. 그래서 결합적인, 음, 창의성은 뭐다?
창의적 창의성은
Acknowledgement. 어, 인정이다.
인정이다.
자, 뭐에 대한 인정이에요? <laughs> Nothing is genuinely unique. 어떤 것도 어, 진짜로 독특한 것은 없다는 것에 대한 인정입니다.
아무것 진짜로 독특하지 않다.
얘들아, 뭔가를 만들어낼 때 있어서 진짜 무에서 유를 이제 만들어낼 건 없거든요. 우리가 원시인들도 아니고. 그럼 어디서 만들어내?
네.
진짜 독특한 것은 아니고 어디서 만들어내?
가짜로 그
다른 거에서.
그치, 딴 거에서 착안을 하는 거죠. 근데 내가 갑자기 생각난 게 있어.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교과서에 나왔잖아. 찾아봤다니까? 뭐였는지 기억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 와인 압축기랑
아,
아, 네.
뭐였지? 와인, 나 저거 왔는데 와인 압축기랑 코인 펀치 합쳐가지고 인쇄기 만들었잖아.
신발 닦기도 안 했어.
기억나지?
네.
갑자기 불현듯. 근데 고일을 너네 때 마지막 하고 안 해가지고 한번 찾아봤는데 맞더라고요. 자, 네, 답이 뭐야 그러면? 그 다음 해보자. 하나만 더 줄 쳐봐. 자, 모든 예술 작품은 일단 derive 하면 뭐야? 뭐뭐에서부터 파생하다. derivative 뭐예요? 파생적인.
네.
그 자체로 새로운 것은 없고 다른 것과 결합하여 만들어지는 거다. 그럼 답이 뭐야? 오 번이죠. 자, creativity involves, 창의성이라고 하는 것은 포함합니다. Taking ideas, 생각을 누구로부터? From, 아니 시계 보지 말라고. 내가 알아서 맞춰줄 거라고. 어? 자, 그리고 building upon them, 그것을 기반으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진짜 내가 다 보고 있지, 그지, 경민아? 살짝 봤을 뿐인데. 자, 사 번.
안 보인 지금 사각지대가 좀 있어. 다 열심히 하고 있겠지?
어, 사각지가 어디예요?
어, 사각지대 환서, 시연이 다 열심히 하고 있죠?
네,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저기 앉아야겠다.
안 돼. <laughs> 저 자리 없애버릴 거야. 자, 마지막 문제다. 해볼게요. 줄 쳐보자. 아, 이게 내용이 좀 어렵던데.
맞아요.
쉬워요.
설명해봐. <laughs> 자, 이 프레, 프레이, 프라, 프라, 누구지 이거? 철학자 아니야? 프, 프라우드?
네? 네, 맞아요.
프로이, 어, 고마워.
프라우드.
<laughs> 맞다 해줘서 되게 급하게 맞다 해준 거야.
프로이트요, 프로이트.
아, 프로이트. 프로이트는요, 전에 구분하였습니다. 뭐랑 뭐를 구분하였다? 그치, 의식적인 것과 무의식적인 정신 사이를 구분하였습니다.
의식적인 것과 무의식적인 것.
음, 여기서 한번 줄 쳐볼까요? 자, 우리의 정신은, 기억은, 생각은, 그리고 언어는 attitude.
태도,
그치. 그리고 perception, 인지는, 얘들아, 지금 몇 분 안 남았다, 좀.
인지, 인식, 모두 작동.
어, 어떻게 해요? 이 두 가지 트랙 안에서 작동을 한대요. 이 두 가지 트랙이 뭐냐면, 하나는 뭐야?
네. 의식,
conscious. 그치? 의식적인 high road고.
의도적인.
그치? 의식적이고 의도적인 거를 high road라고 해보자.
네.
얘는 의식적이고 의도적이야. 그 다음 무의식적이고 자동적인 걸 뭐라고 해보자?
Low road, low road.
어, low road라고, 낮은 길이라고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네.
근데 우리 뭐라고 했냐면 마지막에, 그러니까 중간 내용은 이거야. 이제 예를 들자면 우리가 의식적으로 행동을 하는 것 같지. 그 중간에 예시를 설명해 줄 수는 없으니까 그냥 얘기만 해줄게. 근데 되게 공감했는데 이제 내가 여기서 오른쪽으로 차를 뭐라고 하지?
네?
감사합니다.
차선을 변경. <laughs> 그치? 차선 변경을 하려고 해. 왜? 나도 알아, 차선 변경. 나 이제 잘해, 차선 변경. 그치, 승윤아. 나 옛날보다 훨씬 잘하는데. 하려고 하는데, 그러면 이제 보통 사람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려서 직진을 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야. 근데 시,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리고 직진을 하면 되겠다.
네? 아,
그럼 이제 오른쪽으로 가서 직진을 한다. 이렇게 생각한다는데, 이건 의식적인 거고. 근데 실제로 이렇게 하면은 어, 죽습니다.
죽죠?
이렇게. 어, 어떻게 알았어? 나는 왜 죽지? 하고 한참 생각했거든. <laughs>
왼쪽으로 돌리는 거죠.
왼쪽으로 직진하면 되는 거예요.
어?
아, 오른쪽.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돌린 다음에 왼쪽으로 다시 돌리는 거예요.
그치. 오른쪽으로 돌린 다음에 직진을 하면 <laughs> 이렇게 죽는 거지.
그대로 남아요.
<laughs> 그죠? 어, 나도 이걸 한참 생각했어. 그래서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와, 내가 운전을 그렇게 못하지만 나도 무의식적으로 어떻게 하냐면, 오른쪽으로 가. 그 다음에 왼쪽으로 다시 돌리거든요. 그렇게 하지 안 죽고 직진을 하는 거잖아. 자, 요거는 어떤 영역이다? 의식적인 영역 아니고 무의식적인 영역이다.
무의식적인 영역이다.
그럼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은 뭐예요?
네, 무의식적인
무의식은 아, 무의식도 우리의 정보를 처리하는데 어떻게 처리한다?
자동적으로 처리한다.
자동적으로 처리한다. 그래서 줄쳐볼게.
한 번.
아, 아니야, 아직.
일단 해석 좀 <laughs> 해보자. 너의 낮은 길은, 이때 낮은 길은 어디예요? 여기서 이제 파악을 했어야 되는 거죠.
무의식적인 겁니다.
그쵸?
네.
어, 무의식은요, 뭐를 다룬다.
네, 그 추가된다.
어, 무의식적으로 인도된 것은, 아, 인도된 그 손은, 이때 손은 뭐야? 운전하는 손이야. 뭐, 안다. 뭘 안다? 어떻게 할지를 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무의식은 자동적으로 정보를 처리한다. 답 삼 번이요. 자, 얘들아 고생 많았다.
뒤에.
하고 얘들아 지금 삼 분밖에 안 남았는데 저기 S만 다섯 명 남아서 하세요 하면 너무 힘드니까 그냥 영상으로 보내줄게.
네.
알겠죠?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